동방 운송 관련주죠. 철도, 차량, 창고. 어? 이 친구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항상 과거에는 현재 야당, 야당이죠. 야당 테마예요. 야당 테마에서 얘가 다시 한번 매집을 해서 이제 바닥을 찍고 이제 매집을 하려는 모습이지, 이게 본격적으로 가려는 모습은 아니에요. 기술적 반등 나오면서 매집을 한번 때릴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매집 기간이 좀 단기간에 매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 부분에서 뒤에서 들어올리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왜냐, 시간적으로 얘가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이제 선거가 이제 오 개월 남았죠. 오 개월 남았으니까 조금 올라갔다가 한 몇 개월 이렇게 뺐다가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신규로 들어가시는 거는 조심하시고, 갖고 계신 분들은 짧게 짧게 대응을 하세요. 짧게 대응하실 생각하시고 육천 원 정도에서 마무리를 지시는 게 어떨까 그 생각을 합니다. 높이 가면은 진짜 높이 가면 칠천 원까지는 갈 의사도 있어요. 왜냐면은 산에서 떨어져서 횡보하는 자리가 여기기 때문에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사이까지도 한번 갈 의사는 있, 갔다 올 의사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손절가는 짧게 잡으시고요. 어, 손절가 사천오백 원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육천 원 뚫으면 다시 한번 상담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세우글로벌 관리 종목으로 들어갔죠. 과거에는 대선 테마였었는데 세우글로벌 내가 과거에 이제 안철수 관련주로 해서 옛날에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어떤 부분? 이쪽에서 이천십육 년인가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아는데 실적이 되게 나빠갖고 관리 종목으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왜 관리 종목으로 들어갔는지 이유를 모르겠네. 내가 보기에는 뭐 공시나 뭐 이런 게 잘못돼 갖고 들어간 것 같아요. 왜냐면 재무구조상으로는 이상이 없어요. 고의로 관리 종목으로 들어갔다는 생각도 들어가요. 부채 비율은 보시다시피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유보율은 이백 퍼센트, 돈도 있고 재무구조가 적자가 아닌데 들어간 걸 한번 한번 볼게요. 뭐 때문에 들어갔나? 세우 이건 장난질이네요. 내가 보기에는 날짜를 한번 보고요. 정지 먹은 날짜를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이천이십삼 월, 삼월 달이요. 요새는요 일부러 관리 종목으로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요. 주식 뺏으려고 고의상패 때리는 애들도 있어요. 한번 뉴스를 한번 들어가서 삼월 달 삼월 이십삼일 날 뉴스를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회계기준 위반이네. 아무 이유 없이 의견 거절당했네. 재무도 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데. 여러분들은 그런 거 잘 모를게요. 작전을 관리 종목으로 일부러 넣는 애들도 있어.